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수이보그라는 코인입니다. 우선 보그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이 NFT 관련 코인이고 지금 엄청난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코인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, 지금 현재 초기 단계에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 코인입니다. 그래서 지금 선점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이런 식으로 지금 공식 홈페이지 보시게 됐을 때 굉장히 화려한 사진들 나와 있는 모습인데요. 지금 전 세계적으로 NFT 코인 관련 코인이 지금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현재 보그코인도 폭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오늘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 기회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는데요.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이용 중에 있는 거래소에서 신규 입금 지원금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신규 입금 회원 대상으로 만 달러 지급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이벤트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쿠폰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지급받는지 자세한 이벤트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. 영상별 선착순 한 분에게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확인하시는 분들 빠르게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NFT 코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시게 됐을 때 지금 블록체인 기술로 발행이 되는 토큰이고 이 대체 불가능한 토큰의 줄임말로 불리고 있습니다. 이 교환이나 복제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, 이 디지털 자산 자체에 대한 정보를 이제 블록체인에 저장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복제가 불가능하다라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, 또 하나로는 이 한정된 엔에프티를 발행해서 지금 희소성을 부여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러한 지금 NFT 관련 코인 중 최근 이 사람들의 엄청난 관심을 받고 이 전세계 동시상장을 진행한 코인이 있는데요. 바로 매직 에덴, 에덴이라는 코인입니다. 우선 이 매직 에덴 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전세계 이 동시 상장을 진행을 한 코인이고, 이 바이낸스, 뭐 바이비트, 코인베이스, 오케이엑스, 비트겟 등 이 대형 글로벌 거래소 상장이 됐습니다. 그리고 NFT 관련해서 지금 굉장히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NFT 관련 일 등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보그 코인 지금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어 있는데요. 지금 이런 카드 하나가 나중에 정말 수십억 이렇게 될 수가 있겠는데, 현재 이 초기 단계에 지금 무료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게 된다라고 했을 때 나중에 큰 수익 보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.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 퍼치 펭귄도 지금 퍼치, 이 퍼치 펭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비트코인보다 비싼 엔에프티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하나에 지금 몇 억씩 하고 있기 때문에 보그코인 같은 경우에도 추후에 충분히 이 가치가 가지고 있을 가치가 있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재단에서 이 주에서 삼 주 안에 airdrop 보상봇과 이 트레이드봇 출시한다라고 했습니다. 직접 지갑 거래 수행, 보상을 통한 수익 창출 가능성 뭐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 극초 극 극초기에 지금 선점을 하시는 게 이런 식으로 나중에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. 현재 이 보그코인 같은 경우에도 현재 이 초기 단계에 있는 코인이고 이런 식으로 나중에 엄청난 큰 수익 벌어가실 수 있다라고 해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수구보이 코인 이 자세한 정보와 구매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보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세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